구독 중이신데도 알림이 뜨지 않으신 분들은 알림 설정에서 종모양 전체 설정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초청 제이포 공동삼 부산 영시 제이포 공동삼 부산 영시 창원 개로팀은 본부석에.
관내 일부 공동삼 위 분성, 분성비 관내 일부 분성비 관계자분 시상했습니다. 본부석 속기 좀 와주세요.
최동현 넘어차기, 황재승 코스 올려준 공 넘어차기 연타. 아, 연타 잡아냈어요. 바로 넘어왔어요. 다이렉트 연타. 아, 예, 공격수가 발로 밟았어요. 어, 생각보다 빠릅니다. 아, 예. 네트를 넘기지 못했죠. 아, 계속되는 저기 발코를 살짝 놓는 앞, 앞라인 연타. 산청산음의 공격수 주특기입니다. 득점했습니다. 아, 예, 서브가 나갔습니다.
아, 예, 산청산음에 꺾어 차는 공, 저 공도 주특기죠. 포 경기 현재 스코어, 아, 예, 말씀드린 순간 최동현 선수의 넘어차기 득점 성공. 현재 스코어 십 대 칠 산청산음의 리드입니다. 강지영 서브. 강지영 그냥 넘겨주고, 아, 앞열 연타. 아, 산청산음 공격수의 노련한 앞열 연타. 십일 대 칠. 네, 코트 체인지 진행됩니다. 아, 예, 산청산음의 세터도 안축으로 공격이 세네요. 잠시 경기 중단시켰는데 왜 서브 미스인가요? <clears throat> 네, 그대로 진행되는 것 같아요. 산청산음의 서브 그대로 진행했습니다. 네, 방금 최동현 선수의 넘어차기 득점으로 팔 대 십일.
최동현 서브. 아, 예. 산청산음의 공격수 앞열 연타. 네트를 넘기지 못했어요. 구 대 십일. 부산중앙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최동현 선수의 안쪽 서브. 토스 바운드하고, 어, 강지영. 어, 최동현 선수 넘어차기 백각으로 네트 맞고 굴절되면서 라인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예, 일 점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십 대 십일.
확인 관계로 두 분 대장으로 출발합니다. 진주원 창원 마리사 본부석 오세요.
네, 다시.
본부석 오세요.
어, 최동현 넘어차기. 주공격이 넘어차기죠. 십일 대 십이. 네, 방금 산청산음에 점수를 한 점 주면서 이 점 차이로 다시 좁혀지고 다시 일 점 차이입니다. 십일 대 십이. 산음팀의 리드. 실패하면서 점수를 내줬습니다. 십삼 대 십일. 이재현, 황재승, 강지영 살려냈고 라인 찍혔어요. 아, 예, 꺾어서 아웃사이드로 찬볼. 아까는 잘 들어갔는데 지금 나갔습니다. 아, 예. 발목 틀어 꺾어차기 성공했습니다.
아, 넘어차기 득점 성공했습니다. 십삼 대 십사. 예, 여기 한 점 차이 계속 한 점 차이, 이 점 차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여기서 좁혀야 됩니다. 강지영 선수 따라가서 잡았어요. 바로 바로 아, 예, 바로 넘겼어요. 백스핀 연타. 이재현 토스, 최동현 연타. 아, 예. 이재현, 최동현 올리고 황재성, 예, 그냥 넘겨줬어요. 발바닥으로. 아, 또 꺾어차기. 아, 이 공격이 세진 않지만 각이 좋아서 계속적으로 득점합니다. 네, 다시 이 점 차이, 십삼 대 십오. 서브. 아, 이 연타 넘어차기 하면서 연타 놀랬는데 실패했죠.
제이 파이브 B팀 중에 우승 퍼스트 A 준우승 삼천포 통. 각 팀에서 두 분씩 오셔가지고 계좌번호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불러줬죠. 제이 파이브 비의 결승전 퍼스트 A가 우승했습니다.
시상합니다. 퍼스트 A 삼천포 통 대표장 오시고, 퍼스트 A는 최우수 감독 선수상 있습니다.
아, 예, 방금 말씀드린 순간 최동현 선수의 공격 득점.
박종기 감독님 오세요.
아, 예, 최동현 선수의 몸에 맞았습니다. 아, 예, 다이렉트 에이킥. 이번엔 제대로 공격이 성공됐네요. 점수가 계속 좁혀지지가 않네요.
아, 예. 산청산음의 공격수 또 공격수 쪽으로 백각 공격 득점 십팔 대 십오. 강지영, 황재승, 최동현 넘어차기 백각. 아, 예, 잘 들어갔습니다. 아, 세팅이 되면 발등이 좋아요. 발, 아, 넘어차기 발등이 좋아요. 십육 대 십팔. 아, 예. 산청산음의 공격수 시원하게 공격 들어갔습니다. 아, 예. 넘어차기 A 코스 쪽으로 틀어차기 했죠. 공격 득점 십칠 대 십구. 어, 이번에 잡아냈어요. 어, 예. 꺾어찬 공 잡아냈습니다. 아,
삼천포 통 삼천포 통 본부석에 두 분이 통쪽으로 출발합니다.
아, 예. 최동현 선수 발코로 살짝 연타 날랬는데 네트를 넘기지 못했어요. 네, 지금 우수비 이재현 선수 근육 통증이 온 것 같아요. 네, 선수 교체 일 점 남았습니다. 아, 예. 선수 교체하고 난 뒤 산청산음의 서브 실패. 십팔 대 이십.
연타. 아, 예. 발랄 페인트 연타 공격 득점 성공. 네, 이상 제이포 결승 산청산음배 부산중앙대 <clears throat> 발음이 꼬였네요. 부산중앙대 산청산음 이십일 대 십팔로 산청산음 우승, 부산중앙 준우승하였습니다. 예, 양팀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